이번 뉴스는 핫사진 이찬원 광고 화보 공개. 오는 시월 오일부터 티비 광고가 될 예정이며 함께 출시가 될 예정. 기대돼. 팬들의 반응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황칠막걸리 광고 화보 공개. 노래하는 모습과 또 다른 남성미 풍겨 가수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에 황칠막걸리 광고 화보 사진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 이찬원은 황칠막걸리 광고 화보 사진이 여러 장 공개되어 팬들의 관심이 뜨거웠다. 이찬원 팬들은 우리 찬 또 생각한 마음 너무 행복한 하루 되세요. 막걸리 광고 너무 멋져요. 황금옷도 멋잘 소화 정말 멋져 최고 화이팅. 황칠막걸리 대박 기원합니다. 너무 예쁜 찬원님 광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 찬란히 빛날 것입니다. 역시 이찬원 너무 멋져요. 울가수 이찬원 외모는 어디가 끝인지 이찬원님 멋지고 사랑합니다. 황칠막걸리도 대박나세요. 드디어 나왔군요. 황칠 막걸리 광고 우리 찬원님 너무 멋지고 이쁘고 아무튼 너무 좋아요. 에헤라디아 건강에도 좋다니 꼭 마셔야지. 순이님 감사해요. 넘넘 추석 잘 보내셔요라고 댓글을 남겼다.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이찬원은 지난 십일 황칠 막걸리 모델로 발탁이 되었다. 황칠 막걸리는 나무 인삼이라 불리는 황칠나무의 추출물로 만든 막걸리로 새순천양 조영농조합법인 송병기 대표에서 생산하고 있다. 이찬원은 지난 십일 경기도 인근에서 막걸리 광고 촬영을 갖고 새 모델로서의 매력을 톡톡히 발산할 예정이다. 이찬원 황칠 막걸리는 오는 시월 오일부터 티비 광고가 될 예정이며 함께 출시가 될 예정이다. 현재 권영찬 티비에서 이찬원 황칠 막걸리 광고 모델 발탁 방송이 나가고 새순천양조 영농조합법인에는 하루에, 수, 하루에 수백 통의 문의 전화가 오며 출시 전부터 새순천양조 영농조합법인은 웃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한편 노래하는 철학자로 불리는 이찬원은 그동안 웰더마, 화장품, 정관장 국베이스 등 모델을 거쳐 최근 미스터피자 등 광고 모델로 활동한 데 이어 이번에 단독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 이번 황칠 막걸리 광고는 최종 마무리가 되는 대로 오는 시월 오일경부터 종편과 보도채널 등 티비 광고는 물론 지역 민방 등을 통해서도 방송될 예정이다. 한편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 미로 선발된 이후 다양한 방송계, 광고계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뽕숭아 학당 코요태 신지, 미스터트롯 이찬원, 감동시킨 한마디. 뽕숭아 학당 이십삼 년 장수그룹 코요태 신지, 그가 미스터트롯 찐 임영웅 비롯해 영탁, 이찬원, 장민호 등에게 전하는 팀워크 꿀팁이 공개됐다. 십오일 밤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에서는 붐, 게스트 코요태 진행 아름 미스터트롯 찐 임영웅, 선영탁, 미 이찬원, 장민호 등의 나이 늦은 우정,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이어가는 과정이 공개됐다. 이날 미스터트롯 이찬원은 이십삼 년간 장수한 혼성그룹 코요태 팀워크 비결을 궁금해했다. 이찬원은 신지 선배님이 가요계에서 좀 무섭기로 소문났는데 어떻게 그렇게 팀이 오래 가는지 정말 궁금하다고 전했다. 코요태 신지는 저는 잘 싸우고 잘 푼다. 싸울 때는 시원하게 싸우고 다음에 시원하게 끝낸다라며 화통한 성격을 과시했다. 이어 신지는 저는 김종민 씨 코 평수만 봐도 기분을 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기분이 좋은지. 빽가 역시 저는 머리 스타일만 봐도 다 알겠다. 우린 이십삼 년간 봤다. 더 많이 보고 있다라며 끈끈한 팀워크를 과시했다. 이찬원, 사랑의 콜센터 비하인드 사진 공개 타지로 갑니다. 이찬원이라는 판타지 가수 이찬원의 사랑의 콜센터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지난 십오일 미스터트롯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관리자는 타지로 이사갑니다. 이찬원이라는 판타지 사랑의 콜센터 이찬원라는 글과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사랑의 콜센터 녹화 도중 미소를 짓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한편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톱세븐과 사랑의 콜센터, 트롯맨 에프포와 뽕숭아 학당에 출연하고 있으며 음악방송, 예능, 광고 등을 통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오늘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출연. 가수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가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출연한다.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함께 라디오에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팬들의 기대는 더욱 높아졌다. 더욱 높아졌다. 특히 임영웅은 허리케인 라디오의 인기 코너 서바이벌 힘든 싱어에 지난해 칠월 출연해 삼 번의 경연 끝에 구 대 가왕에 올라 주목받은 바 있다. 매주 일요일마다 방송되는 허리케인 음악반점 코너에 고정 출연 중인 영탁도 삼 인방의 첫 라디오 동반 출연 지원 사격에 나설 예정이다. 한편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는 매일 오후 두 시 육 분부터 네 시까지 진행된다. 뽕숭아 학당 이찬원 신지, 무섭기로 유명 신지 나이는 뽕숭아 학당에 출연한 신지의 나이가 화제다. 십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십 회는 트롯맨 에프포가 혼성그룹 코요태와 함께 살벌한 예능 수업편으로 꾸며졌다. 이날 이찬원은 신지 선배님이 무섭기로 유명한데 이십삼 년 활동하면서 끈끈한 우정을 지켜왔냐는 질문에 신지는 잘 싸우고 잘 푼다고 말했다. 빽가와 김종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신지는 이어 싸울 때 시원하고 싸우고 뒤끝 없이 푸는 코 평수에 따라 화났는지 삐졌는지 알 수 있다.
빽가는 머리 스타일만 봐도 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우리는 이십삼 년을 그랬으니까 가족보다 더 많이 보는 사이니까라고 덧붙였다. 한편 삼인조 혼성그룹 코요태 멤버이자 메인 보컬인 신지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한 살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열여덟 살에 연예계에 데뷔했으며 코요태 결성 후 현재까지 꾸준히 활동을 해왔다. 임영웅 X 영탁 X 이찬원 X 장민호 십육 일 허리케인 라디오 동반 출격. 미스터트롯 임영웅, 장민호, 영탁, 이찬원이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서 뭉친다. 가요계를 넘어 예능, 광고계까지 접수한 엄마들의 대통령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이 십육 일 티비에스 에프엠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동반 출연한다. 삼 인방이 함께 라디오에 출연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특히 임영웅은 영탁, 요요미 등을 배출해 스타들의 산실이라 산실이라 불리는 허리케인 라디오의 인기 코너 서바이벌 힘든 싱어에 지난해 칠월 출연해 삼 번의 경연 끝에 구 대 가왕에 올라 주목받은 바 있다. 당시에도 영탁은 노사연의 바람을 애절하게 불러 큰 호응을 얻었다. 미스터트롯 우승자로 금이환향한 그가 허리케인 라디오 청취자들에게 어떤 소회를 들려줄지 기대된다. 매주 일요일마다 방송되는 허리케인 음악반점 코너에 고정 출연 중인 허리케인 가족 영탁도 삼 인방의 첫 라디오 동반 출연 지원 사격에 나선다. 영탁이 말하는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의 인물평도 방송의 관전 포인트다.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는 십육 일 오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구십오 점 이 일 메가헤르츠에서 방송되며 유튜브 채널 티비에스 에프엠 보이는 라디오로도 동시 송출된다. 생방송 중 문자 추첨을 통해 청취자들에게 커피 쿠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준비돼 있다.